지금 정청래 하는지 보여드릴까요? 정청래는 오로지 당권 장악 연임만 생각한다. 보세요. 정청래 당대표 특보 백십 명, 정책위원회 부의장 사백 명, 부대변인 칠십여 명 임명. 이재명 대표 때는 특보를 겨우 사십 명에 부의장 백오십 명 만들었어요. 근데 정청래는 부의장 거의 세 배 가까이, 특보도 거의 세 배 가까이. 이 수치에서 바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? 비교해 보세요. 누가 지금 당권을 장악하고 연임에만 몰빵을 하는지 보여지잖아. 이런 짓거리 하고 있잖아요. 제가 그랬죠. 조만간 이 특보들 명단 전부 다 다 내년 지방선거 나가려고 하는 줄 서는 사람들이에요. 그 사람들 명단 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특보 들어가고 부위원장에 들어간 사람들 낙선운동 할 겁니다. 아시겠어요? 정청래 당권 장악하고 연임에 힘 실어주는 줄서기 한 이 인간들, 제대로 된 정치인들 맞습니까? 얘네들 줄선 놈들까지도 이제 공개를 할 겁니다. 진짜로 진정성을 의심 안 받게 하려면 정청래 뭐라 그러면 돼요? 나는 연임 때문에 이런 거 아니다. 나 절대 연임 안 한다. 서약서 써야지. 누가 봐도 연임을 하기 위한 행동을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해나가는 거 아닙니까? 정청래의 야욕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하는 거예요? 명확하게 여기 나와 있는데 이렇게 자기 세력 불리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자인데 정청래뿐만 아니라 여기 줄선 놈들 다 똑같은 놈들이에요. 이래도 정청래가 잘하고 있는 거야? 진짜 내란 종식에 힘을 쓸 생각을 안 하고 지 세 불리기에만 올인하는 놈이 정청래인데 아무 문제 없는 거야? 왜 우리가 비판을 하겠습니까? 정작 해야 될 짓거리는 안 하고 이런 짓거리만 맨날 이러면서 호남만 쳐다니는 사람이 정청래니까 비판을 하는 거지. 이게 제대로 된 정치인이에요, 이게?